그래서 상대방을 공격적인 플레이로 일단은 가둬놓고 나서 무언가 시도를 해야 될 텐데 박상현 선수의 공격력이 큰 관건이 될 것 같아요.
봐야 돼. 야, 이러면 좀 헷갈릴 수도 있겠는데 이거? 그냥 드론 들어가는 게 낫겠다. 정확하게 보려고.
네.
들어가네.
들어가서 앞마당 쪽 좀 보고요. 자, 대충 살펴보고 살아보려고 노력했습니다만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솔직히 좀 이 생각 했을 거야. 마린이 불이 안 들어왔었거든 순간적으로. 그러니까 그거 보고 어?
앞마당 일꾼 붙은 숫자도 확인했어요.
뭐야 이거? 메카닉일 수도 있겠는데? 그러고 순간적으로 올라갔다 온 것 같아.
마린 2기, 3기까지 찍은 상황. 이제 spire tech가 완성돼요.
드론 논다.
자원 손해까지 감수하면서 오, 여기 하나 끊어놓고까지.
이야, 마린 한 마리 잡았어.
활용 굉장히 좋았습니다.
뭐야?
네, sunken 하나가 지금 완성돼 있고요. 와, 때려둔
야, 두 개 잡았어. 뭔데?
8개에서 지금 6개가 됐습니다.
야, 두 마리는 초반에 큰데?
네, 상당히 먼 거리를 걸어왔어야 되기 때문에
네, 맞습니다.
보여주나?
이게 대각선 방향이다 보니까 이제 센터 쪽으로 돌아가는데요.
박상현의 뮤탈 컨트롤?
적인 패턴으로 지금은 수비를 하기 위해서
사업 되기 전에 몇 마리 더 죽여야 되거든요?
네, 와, 이거 받아치기 위한 준비.
황급하게 돌아가야 되는 상황이고요.
뮤탈리스크 침착하게 barracks 쪽으로 병력을 붙였습니다.
한번 보자.
위로 올라가서 터렛 완성되는 타이밍에 하나 끌어내고요.
오, 팩이 뭐야?
오,
3뮤탈 가지고 일단은 선진입해서 SCV 끊어주는 이런 어떤 공격적인 판단하는 의도를 보여주고 난 이후에 그 다음에 이제 자원을 아껴서 추가적으로 확장 기지를 가져간 시점이기 때문에 이
팩이 쩌는데? 근데 어차피 테란이 나오려고 할 때 11뮤탈만 맞춰도 되는 거라서. 아!
네,
시점부터가 정말 중요한데 수비는 탄탄하게 터렛 위쪽에다가 쌍으로 지금은 지어놨습니다.
신마이 큰데?
견제를 해야 되는 건데 그럴 생각이 없고 생각보다 굉장히 빠른 스타팅입니다.
야, 그냥 6뮤탈만 보여주고 터렛 감염시킨 다음에 드론
이거.
네.
쬐네.
그래서 11시 쪽까지 와도 시간만 끌고 있습니다.
이걸로 봐서는 알 수 있죠? 평소에 박상현이 얼마나 뮤탈로 테란들 괴롭혔는지.
저글링과 더불어서 빈집 터는 듯한 액션 계속 보여주면서 상대방을 오랫동안 붙잡아 놓는 것이 결국은
네.
테란 입장에서는 지금 뮤탈 뽑는지 드론 뽑는지 모르니까.
이 박상현의 목적이거든요.
네, 지금 들어가서 저글링 들어가면서 여기서 터렛 철거 작업에 자, 위에도 좀 마린들인데 와, 또 올라가요.
근데 터렛을 지금 개 많이 지었거든?
네, 저글링 활용도가 좋습니다.
야, 자, two star 지금 올린 상황에서요.
지금 현재까지는.
아니 뮤탈 저
이야,
아니 6기로
생존율이 예,
날카로운데?
와, 아니 예, 예.
만수무강이죠 이 정도면. 근데 밑에 밑에 밑에. 근데 이게 또 체력이 많은 뮤탈이 맞아주면
와, 이거 살아요?
이야, 다 살렸다.
와, 와, 이거
우와.
와.
장수인데요?
starport를 올리고 있는 SCV 둘도 끊고 그다음에 생존해 왔다라는
나오면은 급발진하면 이거 다 죽을 수도 있어요. 죽으면 안 돼요.
와,
것이 되게 좀 중요하죠.
저거 3배럭 테크라서.
그렇죠.
이거 죽으면 안 됩니다. 죽으면 안 됩니다. 타이밍 안 나와요.
들어갑니다.
죽으면.
박상현 선수의 패턴은 진짜 이게 분석하기 힘듭니다. 그러니까 요즘은 저 3회처리를 안쪽에 지어가면서 저글링을 좀 대량으로 뽑고 전투가 진짜 이 좀 무시무시한 그런 힘이었다면은
아, 공업된 거 보고 뺐었어야 됐는데 3배럭에서 모은 거라서.
네.
힘을 쫙 빼면서 플레이를 하고 있어요.
네.
지금 꼬시는 거야. stim 먹고 달려오라고.
지금 뮤탈리스크 10개 통해서요. 추가로 좀 합류가 됐고 좀 들어가서 하나씩 다시 한번 끌어내고 있어요.
네.
어우야, 정영재도 움직임 좋은데요?
저글링도 좀 적극적으로 이용을 하고 약간 빈집해놨는데
수비를
이거 지금 한번 박상현도 한번 들이대서 저거 죽여야 돼.
일단은 자신의 어떤 그 6뮤탈 저글링 그리고 저글링 한 부대 미만의 병력으로 최소한의 성과를 거뒀다라는 사실 때문에라도 지금은 부담이 좀 덜한 상태가 됐어요.
저기 앞에서 깝치면은 이거 마린 메딕이 시브레다가 어딜 지금 3배럭에서 테크 타고 깝치고 있어.
네, 그렇죠.
달려들지. 왜?
그 뮤탈리스크가 한 기도 안 잡혔죠.
6뮤탈로 들어가서 starport 빨리 올라가는 거 봤거든.
네. 게다가 처음부터 생산량이 적음에도 테란은 지금 발이 묶여
와, 야,
근데 어디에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저그의 의도를 지금은
마린이 깝치고 있어 앞에서.
아니 저글링의 양도 많지 않고 뮤탈의 양도 많지 않은데 계속 집을 비우기가 좀 두려워지는 이런 포지션으로 뮤탈리스크가 계속 활동을 하고
왜? vessel 나오는데 왜 나가면 안 되지? 아, 짤 안 친다.
네.
있거든요.
지금 패스 2개
근데 뮤탈로
병력을 몰고 다닙니다.
예, 그래서 발이 워낙 오랫동안 막힐 수밖에 없었던 테란이기 때문에 이제 막 나갔을 때 아, 저그에게 막을
조금 더 뭔가 이득 취해왔으면 좋았을 법한데 아쉽네.
그 상황까지 hive가 완성됐어요.
이제는 뮤탈 타임이 끝났기 때문에 뮤탈은 vessel이 오는 거
뮤탈을 좀 세게 쓰는 타입이기 때문에
네.
보면은 견제 떠나고
박상현 선수는 뮤탈에 대한 대비를 좀
와.
이 marine medic은 lurker로 맞고.
철저하게 했는데 결국은 소수 병력의 빈집이 털렸고 시간이
네.
오, 깔끔한데?
끌리다 보니까 이미 hive 그다음에 이제 lurker는 준비가 됐습니다.
네, mutal 그 심리전을 통해서 시간을 좀 끌어냈고 지금 10개 mutal skill 가지고 와서 turret 파괴하면서요.
너무 좋은데요 이거? 어야, 너무 좋다 정영 박상현.
나오는 병력, 충원 병력들을 끌어내고 있습니다.
어차피 vessel 나왔으니까 뮤탈이 할 거 없으니까.
진짜 잘 찌르. 와, 이거 또 돌아와요.
테란이 모든 병력 다 뛰어나갔던 거예요.
네, 또 돌아옵니다 지금.
빼야지, 이젠 빼야지.
네, 그래서
Vessel
와, 한 마리 잡았어.
오, 네, 이게 두 방 맞고.
네,
와!
야,
바로 뺐습니다.
아니 절반이 살았어요.
lurker도 지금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죠.
그리고 뮤탈은 이제 dropship 방어할 겸 피 채우면 돼.
hive tech가
할 거 다 했어 뮤탈.
네,
올라가서 defiler mound가 올라.
내려와서 먼저 자리 깔고 자, 수비할 준비를.
아, 저 vessel
시간을 정말 많이 벌었고, 자, 그래도 정영재 선수는 5시 쪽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계속 irradi만 걸로 댕겨야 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이 압박하는 과정에서.
네, vessel의 irradi만 활용을 가면서 계속 가스 병력 잘라먹고 이 지역에서 대치하면서 상대가 이 아래쪽 확장 기지를 빠르게 좀 병력의 희생 없이는 이용하지 못하도록 계속
Lurker 다 죽은 거 아닌가 지금? 다 죽은 거 같은데? 러커에 irradi 다 걸린 거 아닌가 지금?
네.
압박감을 가져줘야 이 병력을 다른 곳으로 활용을 못하거든요.
와, 추가로 오네.
defiler가 자리를 잡고 못 올라오게 시간을 계속 끌고 있습니다.
Vessel 5대의 배틀?
방어력 업그레이드도 조금은 늦게 누른 그런 입장이고.
Plague 됐나 보다.
오우,
이제 노업입니다. 또.
네.
아야, 정영재 좀 뭔가 기계적인데?
이거는 끌려 들어간 거죠. plague를 맞고.
자, 뒤로 좀 물러서는데 저글링 붙이면서요.
네, 멀티 지역 쪽을 지금은 살짝 끌려 들어가는 상황이 만들어졌습니다.
지금은 테란이 좋아 보일 수밖에 없죠 상황상.
지금 5시 확장도 돌아가고 있는 상황.
계속 공격만 다니니까. 근데 유리한 거 아니에요 테란이.
11시 쪽으로 압박은 defiler lurker 때문에 굉장히 힘든 상황이고요.
인구수도 지금 테란이 많으니까 와 테란 되게 좋다 이건데 아니야. 테란은 지금 할 수 있는 게 가스 유닛 지우는 게 최선이거든.
소수의 병력을 돌렸습니다.
가스 유닛 계속 지우고 돈 다른 데 쓰게 한 다음에 이제 자기 멀티 먹을 거 다 먹고 marine medic 소모전, 이게 일어나야 돼.
추가 barracks 더 늘리고 starport 좀 돌아가면서 꾸준히 vessel 생산을 이어나가고 있어요.
근데 지금 그게 안 일어나잖아. 계속 가스 유닛 소모하게 만들고 marine medic로 계속
가스까지만 허용을 해주되 그 이후에 추가 확장 자체를 좀 내주지 않는
오,
소모전하고 이래야 되는데 이런 식의 구도가 계속 나오면은 테란이 좋을
그런 것을 꿈꾸고 있고요.
다시 병력까지 올라와 보려고 하는데요.
게 1도 없어요. 인구수만 많을 뿐이지.
아니, defiler dark swarm이 끊이진 않습니다.
예, plague를 맞아놓은 vessel이 있기 때문에 뮤탈 보면은 조금 긴장을 해야죠.
지금 테란은 그냥 인구수만 많을 뿐이야.
네,
그리고 저거 이제 plague 개발돼 있어가지고 vessel이 plague 맞는 순간 저 뮤탈한테 톡 치면 다 죽으니까.
계속 노리고 있고 이 한 방 뭉쳐있다가 한 방에 손해를 볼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리고 이런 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plague가 좀 묻어서 오, 가더라도 오, 한 방?
박상현이 되게 영악하게 하는 거예요. 왜?
오, 저기 안 터져.
지금 irradi를 뮤탈에 쓰면은
vessel을 때렸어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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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저그한테 좋은
되는데
와, 와.
상황이야. 왜? 곧 울트라 나오니까.
버려졌죠, 저 뮤탈을.
네.
러커에 irradi 안 당하니까.
그래서 vessel 한 개를 지킬 수 있었어요.
뮤탈이 지금 어차피 쓸모가 없거든?
네.
irradi 맞아주는 거 되게 좋은 거예요.
Plague 맞은 dropship 준비하고 있어요.
일단 vessel로 어그로 끌고 지금 scourge를 낭비하게 만드는, 네, 그 상태에서 들어간 dropship.
네.
자, 이거
일단 독이가 기다리고
아, dropship이
battlecruiser가 몸빵된 이유 이것
있습니다. 여기 세 개.
dropship 활용에
때문에, 이
와,
맷집으로,
뽀록십 때문에.
canal.
예, 맷집으로 활용을 잘했습니다.
Scourge 와라 이거야.
바로 예, defiler
네. 오우.
너 Scourge
건너왔고,
자, 바로 넘어왔어요.
battlecruiser에 갖다 박아라. 난 그때 dropship 올 거니까.
거기다 울트라가 태어납니다.
이거를 위한 dropship이었거든.
아, 울트라도 지금은 예, 타이밍 좋게 지금은
3-1up.
battlecruiser였거든요.
나왔기
그래서 좀
와.
때문에 canal의 위치가 저 지역에서
빠른 감이 내가 보였었는데 너무 빠른 거 아니야 싶었는데, 야, 박상현 개 완벽하게
아니, 수비 타이밍이 좀 기가 막혔는데요.
예, canal은 원래 앞쪽으로 빠져 있거나 저
막았다.
오.
위쪽으로 올라가 있거나 둘 중에 하나인데 중간에다가 지어놓고 hatchery로 지금은
네.
이제 울트라 방사업 되면은 페이스 저그한테 넘어와요 이제 이러면.
장벽을 쌓아놓으니 공략하기 조금 쉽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거의 낚아먹은 수준이에요.
네.
예, 그래서 저그 쪽에서는 이미 hatchery 좀 늘릴 만한 걸 다 좀 늘려놓은 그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방업 1단계만 더 완성되면은 꽤 괜찮은 그런 예, 화력을 뽑아낼 수 있습니다.
Vessel을 소모전 포기하고 뽑은 battlecruiser dropship이잖아.
네.
그리고 이제 plague 한 번 더 맞으면 이제 vessel은 못 깝치고.
Dropship 투자까지 지금 실패로 돌아간 상황에서 이제 박상현 선수 ultralisk를 보유합니다.
야, 박상현 너무 깔끔하게 잘한다.
이제 들어가서 건들면은 마린이 다 터져요.
테란이 못한 거는 딱 그거예요. 너무 조금
예.
네.
툭툭 쓸어주죠.
와.
건드는데.
테란이 못한
네.
와.
그냥 다 사라집니다.
거는 좀 이제
그 한방 dropship battlecruiser 요거?
예, 싹 쓸렸네요. 저 지역은 지금은 굉장히 좀 중요한 포지션이었는데 plague를
들어간 소수 병력으로요. 확장을 들게 만들어요.
박상현이 진짜 완벽하게 게임하고 있다.
예, 반면에 테란은 배틀을 꽤 빠르게 준비했음에도 배틀로 얻은 게 없죠.
이제는 저그는 숙제가 딱 하나야. Vessel만 줄여주면 끝.
네.
Vessel만 줄여주면 돼요 이제.
둘드롭.
방위업 맞춰줬어요.
여기는 사이업. Ultralisk.
이제부터 좀 단단하다는 게 확실히 느껴질 겁니다.
그게 끝이야.
네. 거기다가 좀 업그레이드도 끝나서요.
네.
와, 그거 서 있죠. 비비려고.
아래쪽에 내려와 있었던 마린이 황급히 지금은 돌아가는데 이게 지금은 테란의 멀티가 이루어지는 그 바로 밑에다
아, 저 비비게 다 죽겠다 SCV.
네.
hatchery를
추가 데미지가 좀 들어가는 상황에서요.
지금 정영재는 딱 하나야.
지금 이제
무조건 추가 가스 멀티는 하늘이 두 쪽이라도 주면 안 돼.
거의 이 상황에서 저글링이 좀 공짜죠. 계속 보내서 여기서 갉아먹고 거기다가 뒤에서 받쳐주고 있는 defiler가 있어요.
추가 멀티 절대 주면 안 돼요 정영재는.
완전히 밀렸네요.
지금 저그가 계속 이렇게 몰아치는 게 그 이유야.
예, 지금 센터 지분 한 절반을 지금 먹지 못하고 있어요.
가스 멀티 먹으려고. 그래서 가스 멀티 주면 안 돼요.
네. 배틀을 통해서 어떻게든 활로를 열어보려고 하고 있는데요.
네, 변수를 만들어에다가
앞쪽에
지금 박상현은 가야 돼, 가야 돼.
벙커를 또 여러 개 또 건설을 하는
가스 멀티 주면
네.
이런 상황을 또 마련을 해줘야 됩니다.
안 돼.
체력까지 빠진 지금 배틀이고 하나하나 좀 걷어낸다면 자원조의 직접적인 데미지를 이제 못 주는 상황으로 경기 이어집니다.
오, 야마토 뭐야? 오, 야마토포 뭐야? 가스 멀티 절대 주면 안 돼요.
배틀이 많이 쌓이면 결국 저그 입장에서도 자원을 먹었을 때 좀 부담이 되는 이런 병력이 맞기 때문에 야, 요쪽 이 속도에 예,
네. 오, 야, 이 위치, 이 위치.
수원 미네랄에 퉁퉁.
들어가면서 합류하면서 plague는 계속 뿌려요.
저 건너편 쪽 공격이 꽤 괜찮네요.
네.
테란도 추가 멀티 주면 안 돼. 지금 계속 몰아붙여야 돼.
자, 여기서 좋은 위치를 잡았어요.
예.
네.
지금 이 지역 가스와 저 위쪽에 가져가는 추가로 가져가는 그 확장 자체를 주지 않은 선에서, 그러니까 사가스까지만 허용하되 절대 주면 안 되거든요.
짱 박혀 있으면 져. 계속 나가서 저그 가스 계속 쓰게 만들고 계속 밀어야 돼.
지금은.
네.
예, 이 지역에다가
계속 때려
오.
예, 지금은 이 지역 자원기지 건들고 있고 또 이 지역도 한동안 병력을 묶어놓는 데 성공을 하면서 잃었었던 자원 그리고 새로 신규로 올라간 자원 두 군데를 지금 확보를 했죠.
부시면 돼, 테란은. 꿍 하고 집에만 있으면 안 돼요. 나가야 돼. 계속 몰아붙여야 돼. 계속 계속.
예, 좀 성가치 않는 것 같습니다.
지역.
근데 9시 이런데 왜 안 먹냐?
네.
저거 저글링으로 한 부대로 뽀개놓으면 건물 금방 뽀개질 텐데.
여기는 미네랄 필드 뒤쪽에서 때리다 보니까요. 거리상의 문제가 발생했고. 오.
야, 히어로 히드라가 될 뻔했습니다.
야, 여기. 예.
다 잡을 수 있었을 뻔했어요.
폭탄이 있었습니다.
저 건물 부시면 금방 부서질 텐데.
네.
꽤 작용할 수 있죠.
아, 배틀의 압박이 양쪽으로 쌍으로 있다 보니까 그 지역을 수비하기 위해서 마크하기 위해서
계속 밀어야 돼 테란도. 계속.
어어어.
4가스는 어쩔 수 없어도 5가스는 주면 안 돼.
히드라 위주로 부대 편성을 했었거든요.
네, 여기 defiler 하나가 지금 들어왔고 지금 오자마자
Hatchery 점사.
지금 돌아요. Defiler 돌아요.
오, hatchery 좋다.
자, 깨졌습니다.
잘하는데 정영재?
와.
잘 몰아붙인다.
아, 배틀 때문에
배틀에.
예, 오, 여기만
계속 계속 몰아붙여야 돼. 계속.
정영재.
또.
야, 양쪽 배틀 지금은 배틀로 멀티를 여러 군데 지금은
네.
정신 못 차린다.
건들면서 모두 다 지금 대처가 안 되는 상황이에요.
네. 우와. 이 소수의 병력이 나가서 견제를 하는데 오늘 정영재 선수 준비한 작전은 배틀입니다.
지금 계속 몰아붙이면서 너 제발 나오지 마 이거였거든? 근데 정영재가 계속 잘
네.
예, 그러니까 다수 자원을 보통 활용하는 방식이 과거에는 좀 late mechanic이었다면 뭐
나가네.
네.
요즘에도 배틀은 볼 수 있었는데, 그러니까 보통의 스타팅 외에 추가 확장을 가져가려고 센터 부근의 확장을 가져가려고 했을 때 건너편에서 배틀이 막 쏘는 이런 걸 준비했던 걸로 보이거든요.
흔들렸다 흔들렸다.
그렇죠. 지상 병력으로 못 하잖아요.
배치를 좀 그렇죠.
네.
예, 게다가 또 9시, 12시, 3시, 6시 확장은
와.
못 버티겠다 이거 흔드는 거에.
자원이 센터 부근에 있는 그 네 군데 확장보다 더 따라.
맞고 있잖아요.
그렇죠. 여기 배틀 존이에요. 자, 이 위치에 지금 접근한 이후에 계속 두드리고 있습니다.
저것 좀 의외네. 9시 안 먹는 건.
와.
9시도 공짜 멀티잖아.
이렇게 아무리 좀 이 추가 확장을 못 먹는 저그라고 하더라도 이제 full up이 갖춰진 그 상태에서 hatchery 다 펴진 상태로 울트라가 나오면은 꽤 괜찮은 장면들이 나왔다면은
왜 안 먹었지 저기? 공짜 멀티를?
네.
지금 이 정영재 앞에서는 아무것도 못하고
이 맵 공짜 멀티
그렇죠.
있습니다.
와, defensive까지.
있어가지고 저그가 되게 좋다고 생각했는데 공짜 멀티를 안
좀 들어가면서요.
네.
먹어버리네.
예, 세상에서 가장 큰 defensive예요.
그렇습니다. 거기 아래쪽까지 지금 확장 기지를 다 단속을 하고 있어요.
GG다 이제.
네.
배틀을 중심으로
와, CJ 정영재 오늘 분위기하고 주도권을 잡은 이후에
예.
어? 이거 질코질인가?
팀원을 좀 몰아치는 싸움을 홍덕 선수가 ASTL에서 좀 보여줬었는데요.
질코질이네? 그것도 풀로 찍은 질코질인데?
최호선 선수도 이렇게 무너질 선수가 아니에요.
좀 유리한 시작이 이어져야만
아, zealot 취소했네요.
맞습니다.
이전에 최호선의 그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이전 경기에서 빌드 싸움에서 밀렸어요.
zealot이 안 나오네. zealot 취소했네.
첫 시작 초반에
무대에서 잘 안 풀리는 예, 이런 어떤 약간 결계에 걸린 듯한 본인 최호선 선수 피셜 온라인에서 뭔가 이제 대결을 펼칠 때는 꽤 경기력이 괜찮은데 이상하게 공식전 무대에만 오면은 뭔가 경기가 잘 안
아, barrack 더블을 예상했었구나. barrack 더블이나 생더블 예상하고 저렇게 한 것 같은데 이제 안 하니까 zealot을 취소해버렸네.
이런 게 파악이 안 되다 보니까
네.
보여주면 안 돼, 보여주면 안 돼, 보여주면 안 돼.
약간 그 수비적으로 플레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 기지 올라간다.
그 들어오는 일꾼 정확히 막아버리고 오, 잡았어요.
오, 안 보여준다. 오.
홍덕 선수는 가스를 빨리 먹은 것도 아니고 코어를 빨리 지은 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는데, 그러니까 원드라, 사업 원드라 상태에서 넥서스를 바로 그냥 지어버렸거든요.
아, 로보네. 역시. 그냥 이거 요새는 토스가 빌드 먹기 힘들어요. 3, 4인용은.
그렇죠. 좀 안정적으로.
전체적으로 보면 엄청 수비적으로 지금은 하고 있습니다.
네.
최호선은 업테란.
Armory 올리고요.
경기 시작부터 계속 이어져 왔는데 지금 홍덕 선수는 편안하게 빠르게 확장 가져갔고 추가
옵트리플 요새 늦은 리버가 좀 유행이긴 한데
탱크 3개 나와 있는 것도 홍덕 선수가 보고 있습니다.
이제 옵저버로 보면은 아, 아카 아모리구나 이제 알거든요 이거.
업그레이드 돌리면서
엠베까지는 취소를 했네요. 예, 스캔을 통해서 정보를 확인한 끝에 취소한 듯합니다.
맞네. 옵드라, 아니, 옵트리플 늦은 리버 하네.
네. 리버 테크 올리고 있어요.
네, armory 완성됐기 때문에 골리앗 둘 정도만 찍어가지고 스캔 활용해서 옵저버 자원
홍덕.
이러면은 토스가 개째도 돼 진짜.
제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예, 이후에
쪽 팩토리까지 지금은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지금 최호선이 할 거는 딱 하나야.
네.
내 본진에 들어온 옵저버만 자르면 돼.
지금 세로로 좀 길게 늘어져 있으니까요.
자, 위로 올라가서 여기 둘에
이것만 잘라주면 돼.
자, 아래쪽도 돌이 더 지어지면서 포탈
그럼 테란은 할 거 다 하는 거야. 어차피 테란 나갈 마음 없거든.
제작기?
그러니까 리버만 무리 안 하면 돼요.
터렛 공사도 주변부를 하고 있습니다.
이건 리버만.
입장에서 저기서 vulture를 막 뽑아냈을 때는 한 부대 두 부대 금방 모으거든요.
여기서 만약에 테란이 뭐야 이 새끼 4nexus 바로 폈어?
네. 지금 꾸준히 병력 생산하고 있고 홍덕 선수는 셔틀을 통해서 견제 준비하고 있어요.
이러면 뚫릴 수도 있거든? 이거 따라간다고?
네, 묶어두기 위한 하나의 또 일환이죠.
네, 들어와서 지켜보는데
와, 셔틀 왜 이렇게 용감하냐?
네.
워낙 지금 병력이 많다 보니까요. 내릴 곳이 없습니다.
으로 병력을 이동시켜도
네.
최호선도 공이업 되기 전까지 이
됩니다.
병력 갖추고 내려오기 시작하는 최호선.
병력들 죽으면 안 돼.
예, 근데 프로토스의 병력들은 대부분 아래쪽에 빠져 있고 게이트웨이 활성화가 지금 많이
최호선도 저거 병력 죽을 때까지, 아니
네.
늦었거든요.
공이업 될 때까지는 잘 써야 돼요, 이 병력들.
자, 이제 코앞입니다. 그리 멀지 않아요.
그렇죠. 쪽으로 병력 배치.
네.
옵저버 제거하면서 전진.
4nexus 보고 급발진 하나? 가다?
게이트웨이를 지금은 오른쪽으로 좀 길게 짓다 보니까 dragoon이 지금은 순식간에 순간적으로 동시에 나왔을 때 나가는 동선도 별로 안 좋네요.
어? 얘 왜 dragoon을 태워 셔틀에? 뭐해? 이거 시간 안 끌어? 속셔로? 어?
네.
지금은 홍덕 선수.
속셔로 저거 시간 안 끄네?
자, 쭉 밀고 내려오는데 병력 뒤쪽으로 빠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two reaver로? 어?
게다가 벽 끼고 이 프로토스가 이 근접할 수 있는 공간을
어? 왜?
네.
줄이고 들어오는 거거든요.
지금 바로 넥서스 쪽으로 왔어요.
네, 전체적으로 오늘 최호선 선수 안정적으로 되게 탄탄하게 빈틈없이 플레이를 하겠다라는 생각이
어어어어?
어우.
강한데, 네, 어떤 그 여파로
홍덕 조금
네.
병력을 잃지 않은 상태에서 지금 힘을 쓸
긴장했나?
그렇죠.
수 있는 상태가 됐어요.
여기 확장기지 쪽에 압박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기 주고 드라리버로 뒷방 쳐서 피해 존나 준다.
예, 뭐 일방적으로 손해를 보다 보니까 그 부분을 좀 복구하기 위해 돌아가고 있는데, 그러니까 돌아오는 것까지는 신경을 썼어요.
이름 테란도 빼지. 넥서스만 빼고 치고.
조금 전에 마인을 미리
네.
아, 근데 이거 observer가 없다.
설치했으니까요.
observer가
벙커가 하나 지어져 있고 뒤에서 받쳐준 탱크까지 내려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병력 리버 내려놓고 여기서 당한 만큼 피해를 줘야 됩니다.
네, 저기에서의 병력은 지금은 치고 빠지면서 상대의 추가 병력의 흐름을 한번 막고 그다음에 새롭게 모여진 병력으로 정면에서 좀 힘을 쓸 수 있는 구도를 만들거나 아니면은 대피할 수 있는, 지금은 대피소 설치를
손해 좀 큰데 이거? 얘 뭐하지? 캐리어 가나? 병력이 너무 없는데?
를 지어내지 못했어요.
했죠.
이거 캐리어
네.
계속 막힙니다.
찍고 있나 보다.
네, 요는
vulture도 있어서.
지금 이 타이밍에 병력이 저것밖에 없고 발업도 안 됐다.
대피소를 마련을 하되 정면에서 한번 병력을 막기는 해야 되거든요.
말도 안 되는 거거든요?
홍덕 선수가.
네. 여기 있는 병력들이 추가 병력이 오는 길목 좀 잡고 있습니다.
아니 이게 테란이 원래 이렇게 본진에서 뽑아서 나올 수가 없는데 왜 병력 규모가 이렇지 이거?
여기 온 병력이 꽤 많아요.
1차로 나온 병력이 진짜 너무 많습니다.
네, 지금 탱크가 숫자 줄지 않고요.
좀 이상한데 이거?
vulture에 의해서 그냥 사라지죠.
게임 이상한데?
네.
이 확장까지 당하게 되면요.
아유, 질만했네.
치명상으로 경기 이어질 수 있어요.
예, 저 캐리어도 지금 준비를 하는, 그러니까 투자를 했던 것도 지금은
Dragoon two reaver로 시간도 안 끌고.
네,
아깝죠. 그러니까 진짜
캐리어 가고 완전
그렇죠.
속도가 좀 이 강공이 예상됐었는데요.
게임 날로 먹으려고 했네.
취재 묵묵히 내려오는 최호선 선수 병력이 당하면서 이번 정찰은 위쪽으로 가네요.
완막하고 가스 캔 다음에 바로 팩.
최호선 변수를 만들어야 됩니다. 이변의 주인공이 돼야 돼요.
근데 메카닉은 안 할 거야.
예, 상대가 조금 살짝 틀었는데 이 정방향으로 overlord를 처음부터 보내는 것이 아니다 보니까
처음에 팩토리는 올라갈 건데 완벽한 메카닉은 안 할 거고. 일단 봤네 command.
확인하고 있어요. 자, 상황에 맞춰서 흐름을 조절하고 있는 박상현 선수입니다.
아, 이래서 이렇게 했구나.
살짝 내려가서 지금 나와 있는 마린 숫자 확인하고 있어요.
이거 하려고.
네. 이렇게 되면은 발키리를 지금은 섞으면서 발키리 bionic이 되는 체제거든요.
발키리네.
상대가 mutalisk를 주력으로 지금은
발리오닉.
근데 발리오닉도 장단점이 확실한 빌드여가지고.
자, 다음 단계 armory까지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조금 늦게 overlord로 상대방의 그 진영을 관찰했습니다.
만약에 저그가 발리오닉 상대로 저 새끼 씨부레 죽여야겠다 이래가지고 쇼부 치잖아.
예, 근데 아무리 봐도 이 마린들이 많지 않았었거든요. 힘 있는 그 bionic이 나와서 확장들을 검사하지는 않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막히잖아. 그러면 걷잡을 수 없거든요. 근데 발키리 보는 순간 발키리 떨구면서 저그가 그냥 다 드론 찍잖아.
네. spire tech는 완성됐고 larva에서 병력 생산 들어가고 있습니다.
엄청 째잖아. 발리오닉 개쓰레기 돼요.
vulture 독이 나와 있는 상황이고요.
켜졌어요.
발리오닉의 단점은 이거야.
Vulture 나온 거 지금 확인하고 저글링들은 뒤로 좀 빠집니다.
뮤탈 올인 상대하기는 좋지만 비싸가지고 저그가 다 드론 찍잖아.
네, 우선적으로 vulture에 대응하게끔 지금은 타이밍을 만들어 놓고 예, 이후에 발키리 생산이든 아니면은 뭔가 생산 기반이든 마련을 해야 되는 게 지금
할 게 없어요.
껐어요.
최고.
쪽에다.
그래서 지금 최호선이 되게 잘하고 있는 이유가
좋네요. 예, 이걸로 시간 끄는 거죠.
오,
뭐냐면은
살짝 그
묶었습니다.
저 vulture 때문에 발키리가 일단 최대한 늦게 걸린다는 거?
테란은 발키리를 뽑는다 하더라도 지금이 약간 진짜 불안한 시간이거든요.
그렇죠.
안정화될 때까지는 시간이 필요해요.
네, 초반에 몇 개 안 나왔을 때 그 타임이 지금 위험한데.
이것 때문에 지금 박상현이
게다가 지금 저그가 앞마당 가스가 빠르고
네,
떠나지가 못하잖아. 요거 때문에.
지금은 가스를 계속 쓰고 있단 말이죠.
원래 발키리 빨리 봐야 되거든.
그렇죠. 이거 큰 거 올 수 있습니다.
너무 지금은 효율적으로 잘
이 Vulture 독이가
저 속옷 vulture 때문에 지금 가지를 못해.
버텨내고 있습니다.
이건 최호선이 잘하는 거.
속업됐기 때문에 언제든지 방어타워 무시하고 올라올 수도 있고 자신의 방어타워는 지어지긴 했지만 사실 상대 뮤탈이 계속 쌓일 수 있는 추세라서 되게 좀 취약할 수 있거든요.
발키리 보는 순간 그냥 싹 다 드론 찍어야 돼. 아, scourge 온다.
자, 기회를 만들면
눈치 깠다.
네.
좀 후벼팔 수 있는 능력 있는 선수 박상현 나와 있는 상황에서 두 기.
이제 한개예.
발키리 떨구면서
자,
아, 터졌어요.
와!
자, 그럼 한 기로 한 기로. 자, 최대한 좀 몰아내야 됩니다. 골고루 때리면서.
야, 맞으면서 잡고 있어요.
야, 맞으면서.
야, 눈치 깠네.
오.
와, 생존력은 대단하네요.
이제 이러면은 테란이 병력이 없는 거를 알거든요?
이러면서 지금 한 7분 하이볼을 노리고 있을 정도로 퀸즈 네스트가
저그가?
네.
굉장히 빨리 올라갔습니다.
그렇죠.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와, 7분도 안 돼서 올라가고 있어요.
그냥 왕드론.
네, 속도를 좀 보여.
봅니다.
네.
오, 이건 좋은데 최호선?
이게 발키리 의존도가 높은 상태에서 발키리 숫자가 줄어들게 되면은 인프라 시설이 완성될 때까지 불안한 마음을 계속 가질 수밖에 없는데, 예, vulture로 활용을 해서 계속 뮤탈리스크를 좀 외부에서 막타 때린 거죠.
아, 아쉬운데?
그렇죠. 지금 Vulture에 폭을 날렸습니다.
자, 이제 bionic 나오거든요.
네.
이러면은 이제 뭐 발키리 떠나면 뮤탈 빈집 가도 되고 어차피 러커로 막을 거니까.
지상적으로 버틸 수 있는 어떤 그 기술이 필요한 건데, 자, 지금 슬슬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네.
발키리가
예, 나오는 액션을
히드라.
땅바닥은 못 때리잖아.
좀 취했어요.
히드라 지금 갖춰진 상황.
겠습니다. 좀 탱크 빨리 올리면서 지금 한 번에 좀 뚫어버리려고 발키리 탱크를 모아가고 있는데
근데 발키리 너무 많이 뽑은 거 아니냐?
네.
발키리 너무 많이 뽑은 거 같은데?
defiler <laughs> 지금 눈앞에 있거든요, 이제.
그렇죠. 오, 발키리 하나 터졌습니다.
아, 발키리 떨군다. 잘한다 박상현.
두 개 남아 있어서. 자, 발키리 두 개에.
그러니까 발키리 단점이 지금 박상현이 잘하고 있어가지고 다 나왔어요 이번 경기에서.
자, 병력 그쪽. 오, 지금 빠져나간 상황에서 그냥 여기 앞마당에 그냥 후벼 팝니다. 오.
아, 이걸로 vulture가 아까 시간 끌듯 뮤탈의 희생을 감수하고라도
발키리의 최대 단점이 저거예요. 근데 발키리가 또 나와?
네.
defiler가 결국 준비되는 데까지 시간을
발키리 좀 선 넘게 나오는데?
야, 탱크.
끌겠다라는 생각?
자, 손해 보더라도 11시 쪽으로 가요.
저 동선 체크가 됐나 싶은데요.
어, 뭐야? 러커 없어?
오, 지금 11시 쪽에 방어 타워도 완성이 안 됐어요.
어?
터널이 아직 없죠?
뭐야, 11시에 러커가 없네?
네. 11시, 예, 11시 방향
그냥 입구 쪽으로.
어?
쪽으로 지금은 bionic 병력은 바로 질렀고,
네.
와, 11시에 럴커가 없네.
예, lurker도 지금 바깥쪽으로 나갔습니다. 이게 앞마당으로
네.
이거 canal 안
자물쇠.
자, 자물쇠로 잠그고 좀 어느 정도 시간을 좀 벌었습니다만.
뚫어놓으면 망하겠는데? canal 뚫어놨나? 아니야, canal 뚫리면 돼. Canal.
오. 추가 병력 준비 중.
네, 제공권은 지금은 발키리가 여러 대 나왔기 때문에 결국 테란이 가질 수밖에 없는 상태에서, 야, 에그 자물쇠 한 번으로,
아이, canal 뚫어놨네. 러커도 나왔고.
야, 시간을 기가 막히게 끌고
예, 추가로,
막았어.
있어요. 오.
와, 이게 대각선 방향으로 진짜 먼 거리를 바로 다이렉트로 달려왔거든요.
야. 네.
예.
안에 지금 자, 이렇게 되면 지금 못 들어가죠.
저그가 너무 유리한데요 이러면?
네, 자신의 공중병력을 이제 깨 부수면서 앞마당 쪽을 우선 대각선 방향으로 온 거를 에그 자물쇠로 지금은 문을 걸어 잠그면서 시간을
오.
이렇게 보면 돼요.
벌었어요.
자, 발키리를 통해서 그래도 아, 이거 좀 많이 못 바로 Scourge 나왔어요.
앞마당 먹은 테란 발키리가 저그 overlord 잡고 있다?
네.
나 게임 졌다야.
아, 이게 주력 bionic 병력이 한 번 지금은 막혀 있는 이런 상태.
신호 보내는 거야.
변수 발생.
메딕 지원 이쪽으로 전장으로 메딕 지원을
지금 지금 눈치 줬거든요?
네, 자, canal은 뚫려 있습니다.
하면서
순식간에 canal 깨고 들어가서 확장 조 돌아와.
반응 볼게요. 프로게이머의 반응. 프로게이머의 반응.
아, 아, 와, 야, 와,
아,
저글링 아, 건너왔어요.
야, 아, 한 개
예.
이게 프로게이머들의
왔습니다.
야, 진짜
반응이다.
팔로가 왔어요.
치열합니다. 아래쪽을 또 가죠 지금 dropship.
네.
아니 vessel이,
자, canal이 깨졌습니다.
네.
아, 이게 문제네요.
아니 vessel 안 뽑고 저거 실화냐?
저 마인. 아, 근데 지금 lurker 숫자가 지금 상당해요.
와.
오, 아예 상대방을 예, 정면을 아주 공격적으로 찌르면서
그냥 발키리 상대하는 교과서라고 생각하면 돼요.
네.
이런 견제는 생각지도 말라라는 건데.
와, 자, 여기는 자, 내려오는 저 앞마당, 일꾼 다 실려요.
그리고 발키리도 너무 많이 뽑아가지고 5발키리냐
서로 cross counter, cross
이거 아프게
6발키리냐.
counter.
들어갑니다. 자, 이거 자원줄 쫓아내고 문제는 defiler가 있다는 거예요.
발키리 4마리만 해도 1,000원이거든.
SCV 몰살당했어요. 없습니다.
네.
네,
자, 우리 막아야죠.
그래서 발키리한테 눈깔 뒤집혀가지고 죽일라 그러면 오히려 저그가 망하는데, 이렇게 그냥 다 드론 찍어버리면서 발키리만 떨구면 테란이 할 게 없어.
게다가 여기에 지금은 저글링이 지원을 왔기 때문에 앞마당에 SCV 잡힌 것뿐만 아니라 본진 쪽 barracks까지 지금은 당할 수 있는 위치까지 허용했습니다.
병력이 없어가지고.
지금 여기 defiler 눈에까지 이거 제거해줘야 되는데요.
거지거든. 발키리 개비싸가지고.
뭐 이거는 좀 vessel이
야, 크로스 카운터로 본진 안쪽을 들어가서 18kill.
예. 와, 지금 마지막에 defiler 유산.
와, 진짜 킬 많이
네,
다크 swarm 한번 여기는 자, 공격하고 있습니다.
했다.
병력 숫자가 적어요.
그렇습니다. 병력을 지금은 생산할 수 있는, 지금은 자원을 먹을 수 있는 수단 자체도 좀 많이 손상을 당한 상황입니다.
근데 이제 최호선이 도박을 한 거야. vessel 안 뽑고, 아, 내가 이거 지금 vessel도 못
네.
lurker가 5기가
이거 두 군데 마비.
모았고, 인프라도 별로 안
들어왔어요. 5기가.
뒷심이 없습니다. 자원 못 먹어요.
좋으니까 그냥 dropship 두 개로
네.
자, 그렇다면 남은 병력까지 싸워야 됩니다.
뽀록 노리자 그랬는데 뽀록 안 통했죠?
자신만의 스타일이 확실한 그 선수들 간의 대결답네요.
그만큼 박상현이 잘 막았다고 보면 돼.
여기서 이제 견제.
뺐어요, 박상현이.
이거 좀 스캔에 좀 vessel 하나 나와 있는 상황에서 12kill에
네.
이제 후속을 못 막아, 후속을.
위에 일꾼들 와서 일해야 됩니다. 이거
이제 또 디파 끌고 또 올 텐데.
와! 20.
와, 25kill. 와, lurker 25kill 실화야?
와, 끝까지 머리 아니 GG.
체제 길고 긴 승부.